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림아. 응? 하리야 왜 그래? <clears throat> 하리야 왜 그래? 아니 그게 아니고 설마 청아가 설마 너한테 고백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리가 없잖아. 나는 하리 너뿐인데? 뭐, <laughs> 나도야. 아니, 나도야. 하하. 강림아, 나 발목 아픈데 그냥 산책이나 할까? 하하. 그래, 그래, 산책하러 가자. 가자. 응, 아, 이쪽 다리 아니잖아, 하리야. 아, 이쪽이지. 응. 강림아, 아직 안 됐어? 어, 아니, 나도 일어나려고. 엉덩이가 배김. 하리야, 가자. 어, 어. 으, 못 움직이겠어. 하리야, 응? 응. <laughs> 이렇게 산책을 한다고. 아이고. 아, 아. 하리야. 헛. 오. 아. 하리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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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아. 으. 하리야, 괜찮아? 응, 괜찮아. 공주님 함께한 두둥 탁. 강림아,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아니야, 하리야. 너 발목 우선은 낫는 게 중요하지. 그렇긴 한데. <clears throat> 그렇긴 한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내려줘, 강림아. 하리야, 안 돼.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잖아.
당분간 걸어다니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아, 그랬지 참. 이렇게 공원 한 바퀴 산책하고, 강림아, 내가 혹시 공주님이야? 이렇게 안고 다니게? 아, 아. 하리야, 일단 너네 집으로 가자. 내가 붕대 감아줄게. 어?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강림아. 너도 힘든데, 테마하느라. 아니, 귀신 잡느라고. 집 다 옴. 집 벌써 왔네. 10분 거리지, 참. 하리야, 잠깐 앉아있어. 응. 내 공주님도 아니고 무슨, 내가 무슨 공주님이냐고. 이쪽 발이죠. 한쪽 발 내리고. 아, 하리야. 응, 응? 아니, 뭐해. 여기, 붕대를 예전에도 이랬음. 썸 탈 때. 아, 맞아. 신비아파트 시점 아니었나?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강림아, 그렇게까지, 풀어주고. 여기 발목이 이쪽이니까. <clears throat> 아, 목소리 나간다. 됐어, 하리야. 고마워, 강림아. 응? 하리야. 응? 응? 응이래. 어? 왜 그래? 강림아? 정지하면 아니. 강림아? 응? 왜 저렇게 또 빤히 쳐다보는 기분은 뭐지? 강림아, 할 말이 있어, 뭐? 하리야, 잠깐 와봐. 어? 어? 너무 가까워. 심장이 터질. 어? 방금 또, 설마 또, 이렇게 들었어야 되는데. 엥. 방금 뭐 한 거야? 설마 또 뽀뽀? <laughs> 한두 번이 아니니까 그렇지. 응. 응. 강림이도 안, 강림아 너도 힘들면 앉아. 다리 아프겠다.
근데 이렇게 앉으면 둘이는 오늘 친구네 집에서 자고 온다고 했지? 우리 둘만 있어 다행이다. 아, 맞다. 좀 있으면 엄마 오실 텐데 어떡하지? 강림이를 급하게 내보낼 수도. 하하. 하하. 점점. 강림이는 하리 쳐다봄. 응, 응. 강림아, 나 말고. 너 안 쳐다봤는데? 아, 그래? 내가 착각을 했네. 미안. 착각은. 저 말 말자. 강림아, 잠깐만. 너 얼굴에 뭐 묻었어. 강림이 가운데 이끌고. 하리야, 너 얼굴이 너무 가까워. 좀 떨어져서 말해줄래? 아니, 그게 아니라 입에 묻어. 하리. 크큼. 아, 아니야, 아무것도. 응, 바보, 바보, 바보. 왜 이러냐고. 아! 강림아, 별거 아니야. 아, 별거 아니야. 하하. 하하하. 민망하네. 민망. 화장실이나 다리가 또. 강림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하리야. 응? 방금 너 나한테 뽀뽀. 들어주면 못 들은 척. 나 화장실 갔다 올게. <laughs> 이렇게 여기 화장실에 칠게요. 이렇게 하고 물 내린다. 하고 손 씻고 나온다. 강림아, 강림아?
하, 이게 소파예요, 소파. 침대가 아닌 소파임. 나의 착각을 어쩌면 좋냐고. 응? 강림아? 무슨 생각을 하고 있길래 불러서 대답을 하려 왔어? 응. 응. 왜 이러는? 아, 아니야. 뭐지? 이 뻘쭘한 느낌 뭐지? 아, 다리 아파. 내 팔, 다리 내려. 강림아, 왜 이렇게 조용해? 아니, 왜 이렇게 조용해? 참 신기하네. 아니다. 에라이. 오, 혀를 이렇게 앉아있게. 오, 편하고 좋아. 와, 와, 해 뜬다. 파자마 파티 하기로 한 날. 부모님은 출장 가셔서 안 온다. 할인해, 부모님은. 안 하신다. 아, 얘들아, 나왔어. 가은아, 여긴 어쩐 일이야? 하리야, 네가 그때 파자마 파티 하고 싶다고 해서 왔잖아. 다른 애들도 올 거야. 응. 그래? 어, 알겠어. 응. 아이씨. 아! 아야. 아, 하리 쳤음. 하리침. 아야, 아파. 아, 하리야, 괜찮. 아야. 미안해, 하리야. 아. 현우? 둘이. 둘이 왜 저기 앉아있니? 널 질질 끌고. 끌고 와야지. 구하리, hi. 얘들 안녕. 너희들 뭐하냐? 뭐해? 구하리 뭐하냐? 아니거든. 아파서 잠깐 누워있는 거거든. 넌 신경 끄라. 꺼라. 신경. 아파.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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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림아. 이렇게 안 해도, 어, 잉? 왜? 아, 어이? 띠용? 응? 왜 그러는, 잉? 어머, 하리는 완전히 공주님 같네. 강림이는 왕자님 같네. 고마워, 가은아. 고마워, 가은아. 아니야. 어, 진짜 둘이 그러네. 야, 누가 보면 우리 엄마 아빠인 줄. 엄빠인 줄 알겠다, 엄빠인 줄. <laughs> 내가 그런가? 청아도 파자마 파티에 초대받은 적이 없다. 둘이는 왜 안 오니? 구돌씨? 아파라, 아파, 아파. 아이고, 좀 더 자야겠다. 아, 한 시간이라도 자야 돼. 완전 코닐라, 코닐. 보이스를 안 가져서. 안 가졌어, 그냥. 알았어. 응. 으아. 아. 아파. 아, 누나 나왔어. 아, 둘이야, 빨리 왔네? 어, 친구가 오늘 학원 가야 된다고 해서 빨리 왔어. 누나 뭐해? 아, 몰라, 되거든. 응. 근데 머리 왜 이러니? 아, 뭔 아야. 아, 됐다. 아이고. 강림이 형, 왜 하리 누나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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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음. 음. 어, 어. 응? 야, 구하리 졸리냐? 졸린가 보네. 하리야, 피곤하면 자. 우리는 놀자. 아이고, 가은아, 와. 둘이 너도 오고. 알겠어요. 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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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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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리도 많이 피곤했었나 보네. 자는 것도 엄청 귀엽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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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으악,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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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하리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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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강림이 귀여워, 헤헤. 어, 골반짐. 강림이 귀 빨개졌다. 헉, 헉, 아, 아, 이모가 봐. 어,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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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리가 계속 손을, 강림아, 사랑해. 냠냠. 헐. 하리야. 응, 나도. 응, 응, 응. 귀여워. 헤어지고 싶지 않아. 콜콜. 하리 잠꼬대 맞음? 음, 머리는 쓰담쓰담. 머리도 손만 움직이고 쓰담. 응.
하리 받쳐줘. 똑바로 누워. 아, 강림이가 못 왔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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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면서 겜. 어, 어, 강림아, 미안. 가리고 하려고 했는데. 어, 오. 아, 나도 모르게 하품이 저절로 나와버렸네. 하하, 하하. 더 자고 싶지만 안 돼. 강림아? 하리야. 왜 그래? 귀는 왜 이렇게 빨갛고, 응? 뭐야? 나 설마 또 부끄러워서 빨개진 거 아니야? 하리야, 아니거든. 에이, 아니긴. 보도 빨갛던데? 뭐야, 그럼? 빨간 거 아니면 뭐야, 강림아. 에? 엄마야. 어, 어, 어? 강림아, 갑자기 웬, 어? 어떻게 하자는 식이지? 응? 에? 뭐 어떻게 하겠다는 소리야. 강림아, 말 좀 해봐. 어, 강림아. 점점, 어, 어? 얼굴이 너무 가까운데? 강림이가 먼저, 강림아, 잠깐, 잠깐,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clears throat> 강림아, 잠깐만. 응, 응, 응? 어? 방금 뭐 한 거야? 응, 응. 하리도 물 빨개졌어. 헉. 강림아, 갑자기 웬 키스를 갑자기 뜬금없이 웬 그냥 단둘이 있으니까. 아, 난 또, 헐.
좀 자야 되는데 미치겠다. 안 되겠다. 얼, 90% 나왔어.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뿅.